자, 인터넷으로 아, 상품을 팔려고 하면 네이버 스토어팜 꼭 한번 해봐야 하는데, 네이버 스토어팜 하려는 이유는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네이버에서 사람들이 검색을 하면 요즘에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이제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옥션이나 지마켓으로 직접 들어가는 것보다 어, 이렇게 착한 감자를 검색을 하면 이렇게 상품들이 네이버 쇼핑에서 나오는데, 여기를 통해서 십일 번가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어, 할인 같은 것을 더 해주는 어, 이런 식으로 할인 같은 걸 해주기 때문에 더 좋고 어, 노출이 쉽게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십일 번가나 지마켓 이런 등등도 있는데, 요 엠페이라고 여기 쓰여 있는 것이 네이버 쇼핑입니다. 음, 네이버 스토어팜, 네이버 스토어팜 센터를 해야 하는데 어떻게 개설을 하느냐, 아, 네이버에서 스토어팜 판매자 센터 검색하면 됩니다. 스토어팜 판, 판매자 센터, 아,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게 딱 나오죠. 아, 로그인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돼 있는데, 아, 기본적으로 스토어팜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은 아, 개인 판매도 가능합니다. 개인은 한 이백만 원 정도까지는 어, 괜찮은 걸로 지금 알고 있고, 장사가 좀 된다면은 이렇게 에, 에, 사업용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상품 등록이라든가 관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한번 할 것이고요. 어, 지금은 이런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만 하는데, 어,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 통신판매업 신고증, 그리고 어, 건강기능식품을 판다면 건강기능식품 판매업 신고증이 있어야 하고, 의약품을 판다면 의약품 판매자, 아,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아, 맨 처음에 들어가게, 아, 요거 등록하면은 한 삼 일 정도 심사 기간이 걸리는 것 같고, 아, 들어가면 제일 먼저, 어, 요건 뭐 옥션처럼 굉장히 쉽게 돼 있으니까, 어, 상호 등록하고, 상품 관리는 상품 등록하고, 판매 관리, 돈 받는 거, 정상 관리, 스토어 관리는 내 전체적인 부분. 아, 이름 짓고 로고 집어넣고, 어, 저, 고객센터 전화번호 넣으면은 간단히 기본적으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 상품 저도 지금 등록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상품들, 어, 요 부분은 상품 등록하는 시간에 조금 더 진행을 할 것이고요. 어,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아, 이런 부분이 아까 그 검색한 부분에서 어, 스토어팜 안에서도 노출이 되고, 어, 어떤 것을 검색하더라도 네이버 쇼핑에서 보여진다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상품 판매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스토어팜도 옥션이나 이런 것처럼 그 지수가 있는데 지수를 높이면 높일수록 상단에 이렇게 뜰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상품을 올리고 홍보하고 하면 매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